혹시 매일 정말 바쁘게 살았는데 문득 달력을 보고 섬뜩한 기분이 든 적 없으신가요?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았을 뿐인데 시간은 나만 빼고 달려가 버린 것 같은 기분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어쩌면 당신의 인생 전체가 사라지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저희 삶의 메아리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성실했지만 결국 모든 시간을 잃어버린 한 우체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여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편지를 배달하는 우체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사랑했고 마을 사람들에게 편지를 전하는 것을 신성한 임무라고 생각했죠. 그의 자전거는 언제나 반짝였고 우편 가방은 늘 희망과 슬픔, 사랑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시간처럼 정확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 많은 편지 때문에 하루 만에 모든 것을 배달하기가 벅차게 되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일 배달할 편지 몇 통을 오늘 밤에 미리 정리해두면 내일 아침이 조금은 편해지겠지? 하지만 그날 밤 편지를 정리하다 깜빡 잠이 들었고 눈을 떴을 땐 이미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모두 배달했지만 그에게 오늘이라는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저 어제의 연장선과 내일의 준비만 있었을 뿐이죠. 처음으로 그는 자신의 하루를 건너뛴 겁니다. 이상하게도 편지를 모두 배달했다는 안도감 때문인지 사라진 하루가 아쉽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체부의 시간은 이상하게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건너뛰는 법을 터득했죠. 비 오는 날은 힘드니 맑은 날이 올 때까지 건너뛰자. 몸이 좋지 않은 날은 건강한 날이 될 때까지 건너뛰자. 그는 눈을 감았다 뜨는 것만으로 며칠, 몇 주를 쉽게 건너뛸 수 있었습니다. 그가 시간을 건너뛸수록 그의 우편 가방은 점점 더 빨리 비어졌습니다. 그는 이제 마을에서 가장 유능한 우체부로 칭송받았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모든 임무를 완수했으니까요. 그는 산더미처럼 쌓인 편지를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는 내 할 일을 완벽히 해내고 있어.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그가 건너뛴 시간 속에 무엇이 있었는지를요. 친구의 결혼식, 가족의 생일, 계절이 바뀌는 풍경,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많은 순간들을 그는 해야 할 일을 위해 모두 건너뛰어버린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마침내 그의 우편 가방에 마지막 편지 한 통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그랬던 것처럼 마지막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페달을 밟았습니다.
편지를 전달하고 돌아오는 길, 그는 처음으로 여유를 느끼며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는 숨을 멈췄습니다. 거울 속에는 자신이 기억하는 젊은 우체부가 아닌 백발이 성성하고 깊은 주름이 새겨진 낯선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에 걸쳐 모든 편지를 단 한 통도 빠짐없이 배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완벽하게 완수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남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텅 빈 우편 가방과 사라져버린 시간뿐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달렸지만 정작 자신의 삶이라는 길 위에서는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해야 할 일을 다 해내는 것과 내 시간을 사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의 우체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숙제, 업무, 의무를 다하기 위해 나의 감정, 나의 휴식, 나의 즐거움을 너무나 쉽게 건너뛰곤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위해 쓰지 않은 시간은 아무리 값진 일을 했더라도 결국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시간은 오직 당신만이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시간을 잠시 멈추게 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저희 삶의 메아리 채널을 구독하고 앞으로 더 많은 생각의 단서들을 놓치지 않음으로써 당신의 시간을 지키세요. 스쳐가는 영상이 아닌 삶의 메아리를 남기는 이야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귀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삶에 깊은 울림이 있기를 바라며 삶의 메아리였습니다.